작품에 목소리를 얹다. 덥밥.
마틴 선생님은 파티 준비 중이시려나?
안녕, 피터.
안녕하세요. 잘 돼가요?
잘 돼가냐고? 아, 당연하지.
이 양반 검사 좀 시켜라, 피터. 내가 발랐어.
아, 재밌다는 게 더 중요한 거죠?
이 양반 탈탈 터는 재미는 있지?
이 할매가 이상한 꿈을 꿨나? 너도 한판 할래? 땅콩 내기야.
아니요, 괜찮아요. 땅콩 알러지 때문에 재밌게 하세요. 아, 선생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아니야, 제때 왔어. 준비될 때까지 메이씨 주의만 끌어줘.
물론이죠. 숙모, 저 왔어요.
피터, 여긴 웬일이야?
도와드려요?
아, 그래줄래? 아, 맞다. 저기 택배들이.
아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고요. 사실 그게 아니라 아, 아, 할 말이 있어서요.
그래? 말해봐. 응.
아,
피터, 무슨 일 있어? 돈 때문이야?
아니요, 아니, 아니, 월세가 좀 문제긴 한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저, 저 괜찮아요.
또 여자 문제구나.
네? 무슨 소리예요?
난 엠제이가 참 마음에 들더라. 애가 바르잖아.
그럼요.
너희 둘 다 결혼할 나이도 됐고.
와우! 아,
피터, 뭔데 그래? 어서 말해봐.
지난 몇 년 동안 숙모는 제 뒷바라지부터 이곳까지 희생하고 봉사하시고도 늘 겸손하셨죠. 숙모 같은 사람은 또 없을 거예요.
그 말이 맞아요. 오 년 전에 절 찾아와서 제 구호활동에 감명받았다고 하셨죠. 이젠 제가 감명받고 있어요. 고마워요, 메이씨. 항상 응원합니다.
준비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야, 오히려 부족하지.
숙모가 말하시길 한 사람을 도우면
모두를 돕는 거다. 메이시 덕분에 온 뉴욕이 밝아진다니까.
어, 가봐야겠네요. 음, 파티 정말 고마웠어요. 지, 진짜 감사해요. 서장님 음성 메시지? 밖에서 들어보자. 뭐라 보내신 거지?
저기 피스크 자산들 보관하던 경매장에서 방금 경보가 울렸어. 몰래 한번 확인해줄래? 별일 아닌데 소란 피우긴 싫어서.
자산 경매라 재밌겠네. 킹핀이 또 뭘 숨겨놨을까? 몰래 확인하랬지? 조용히 들어갈 데 없나?
좋게 좋게 가자고. 파일 어디 있는지 불어.
누군가 있었어요. 그들이 들고 갔나 봐요.
저 가면들 뭐하는 놈들이지?
여긴 우리밖에 없어. 당장 파일 가져와. 뒤지기 싫으면.
큰일이네. 녀석들한테 안 들키고 조용히 처리하자. 서장님, 경보기 고장은 아닌가 보네요. 무장강도들의 인질도 한 명 협박 중인 것 같아요.
알았어. 대원들을 보낼게. 그때까지 소란 피우지 않게 잘 막아줘.
당연하죠. 서둘러야겠어. 한 명씩 처리하자. 가끔은 거미줄이 안락해 보인단 말이야. 위에서 묶어버리자.
우와, 위험할 뻔. 잠깐 누워 계세요. 누군가 온다.
인내심 시험하지 마.
누군가 있었다고요. 진짜요. 그 여자가 가져갔을 거예요.
장난해. 그년 어디 있는데?
몰라요. 진짜, 진짜 몰라요.
얼른 가자. 또 무슨 짓을 할지 몰라.
眼睛睁大点，有开了。
죽으세요. 어? 이건 뭐지? 이건 분명히...
움직이지 마.
친구야, 그렇게 말해도 내가 들을 것 같아?
오랜만이네.
엠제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랑 똑같지. 일 중이야. 적어도 방금까진.
어, 그게 저... 이, 이거 네 거지?
응, 고마워.
그래서 로비가 불법 침입 취재도 시킨 거야?
어, 엄밀히 따지면 로비는 몰라. 몇 분 전까진 불법도 아니었고.
어, 어?
설명해줄게.
아, 어쩐 일이시죠?
안녕하세요. 자산경매 취재원 메리제인 왓슨입니다.
그래서요? 크레이그는 내일이랬는데.
일을 미리미리 하는 편이라.
근데 전 아니에요. 내일 다시 오세요.
네, 알겠어요. 죄송해요.
네, 크레이그. 아니요, 그게 아니라 커버에는 다른 걸 써야 될 것 같아서요. 글쎄요, 음, 표현주의 작품도 괜찮고요.
잠시만요. 그냥 오늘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머, 정말요?
먼 길 오셨는데 도와줄게요.
감사해요. 크레이그, 해결했어요. 네.
그럼 가시죠.
제이알 모터스입니다. 상담원 연결을 원하시면.
천천히 둘러보고 말씀해주세요. 여기 바쿠상 옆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럴게요.
준비되면 말씀해주세요.
시작해볼까요?
이 입수품은 카케몬 바쿠 중 하나예요.
아, 멋있네요. 미혼애였나요?
맞아요. 피스크 씨는 조금 독특한 취향이시죠.
그분에 대해 잘 아세요? 체포 전에요.
그게 공적으로는요. 그분의 거래 담당이었어요. 다음 거 보시죠. 여기 이 정교한 작품은 전통적인 타라시코미 잉크 퍼짐 효과를 보여주고 있지요.
두 인왕이 상당히 눈길을 끄네요. 피스크 씨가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어요. 그분 취향이네요.
이중성을 좋아하셨죠. 파괴는 고통스럽지만 고요 속에 창조가 일어난다.
피스크 씨의 거래 중에서 이례적인 경우는 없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 그럴 리가요. 제가 알기로는. 섬세한 상감무늬가 금으로 새겨진 다도 세트입니다.
저번에 친한 검사한테서 피스크 씨가 예술품으로 돈 세탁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전 그런 일은 전혀 모르겠네요.
아, 그럼요. 저는 그냥 그분도 체포되셨으니 뭔가 이상한 거라도 있었나 해서요.
죄송하지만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서 바로 커버 사진 찍는 건 어떨까요?
그 검사 친구한테 관장님 이름을 댔더니 익숙한 이름이라고 하던데요.
그냥 사진이나 찍자고요. 거기서요.
윌슨 피스크 씨의 예술품 경매 활동에 대해 비공식적으로도 하실 말씀이 없을까요?
독자들이 그런 걸 궁금해하실 것 같지는... 아씨, 여기서 기다려요.
잠깐, 저 조각상 익숙한데? 찍어놔야겠어. 저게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여보세요? 크레이그? 크레이그, 좀 이따 전화할게요. 아, 이런. 이제 시간 다 됐네요.
어, 어, 혹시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그래요. 따라와요.
고마워요. 그나저나 여기 정말 근사하네요.
당연하죠. 그쪽은 또 볼일 없을 거예요. 여자 화장실은 왼쪽이에요. 얼른 쓰세요.
알았어요. 금방 올게요.